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와 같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만두 했어요. 재료는 더보기란에 적어놨어요. 재료 준비할게요. 먼저 대파 흰 부분 이 대 썰어줍니다. 고기와 어우러져서 잡내를 잡고 감칠맛을 올려줘요. 양파 한 개도 다져줍니다. 돼지고기에는 꼭 양파가 필요하죠. 청양고추 네 개 썰어줬어요. 취향껏 개수 조절해서 넣으세요. 두부 일모 으깨줄 거예요. 칼 등으로 부드럽게 누르면 잘 으깨집니다. 손 조심하시면서 으깨주세요. 으깬 두부 물 빼줄 거예요. 생각보다 물이 많이 나와요. 보자기에 넣고 꾹꾹 짜줍니다. 김치 반포기 썰어줍니다. 잘게 다져주세요. 만두엔 적당히 익은 김치가 제일 맛나답니다. 사실 만두는 김치 맛이 칠십 퍼센트는 좌우하죠. 나중에 김치도 맛있게 담그는 법 알려드릴게요. 두부와 마찬가지로 김치 국물 꼭 짜주세요. 재료 준비 끝났어요. 이제 섞을게요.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맛보시면 깜놀해요. 고기는 목살 육백 그램 썼어요. 기름 많은 걸로 준비해주세요. 감칠맛이 기름에서 많이 나와요. 두부 넣어주세요. 송송 썰어준 대파, 양파 넣어줍니다. 잘 섞어줍니다. 골고루 뭉치지 않게 살살 섞어주세요. 양념해줄게요. 양념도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맛술 삼 스푼, 다진 마늘 가득 이 스푼, 마늘 듬뿍 넣어주세요. 간생강 반 스푼, 구운 소금 일 스푼, 미원 작은 일 스푼, 설탕 가득 일 스푼, 고춧가루 칠 스푼 넣어줍니다. 고춧가루는 취향껏 조절해주세요. 간후춧가루 일 스푼, 준비한 청양고추 다진 것 넣어줍니다. 참기름 네 스푼 가득 넣어주고요. 저희 집의 꿀팁 식용유 오 스푼 넣어주세요. 속이 부드러워지면서 육즙이 풍부해져요. 부드럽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적당히 섞은 후에 매실청 가득 삼 스푼. 매실청은 재료가 금세 변질되는 걸 막아주죠. 양념이 많아 힘드시죠? 이제 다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통깨 가득 오 스푼 넣어줍니다. 끝으로 잘 버무린 후에 삼십 분 실온 숙성해주세요. 차분해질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만두 빚을게요. 저희는 만두피 기성제품으로 사용했어요. 저도 열심히 빚었는데요. 이것처럼 이쁘지가 않아서 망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엄마와 함께 빚었답니다. 제가 빚은 건 비방용이에요. 흑흑. 종이 호일 깔아줬어요. 만두 서로 붙지 않게 띄엄띄엄 깔아줍니다. 센 불에 십 분, 불 끄고 뜸 이 분 들여줍니다. 뜸이 중요해요. 꼭 이 분 쉬게 해주세요. 저희 만두는 재료가 많지 않아요. 그치만 감칠맛과 육즙이 폭발해요. 백종원 아저씨한테 평가받고 싶은 맛. 매콤 고소 육즙 팡팡 김치만두로 즐거운 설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설 특집 이 탄 LA 갈비 준비했어요. 먼저 고기의 핏물과 불순물 제거할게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특히 뼈 부분을 꼼꼼히 씻어주세요. 뼈가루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 깨끗이 씻었으면 콜라 일 점 오 리터 두 개 넣어줍니다. 콜라를 쓰면 핏물과 불순물이 단시간 내에 잘 빠져요. 더해서 잡내 제거 및 연육작용까지 도와줍니다. 한 시간 반 둡니다. 이제 고기 재울 양념 준비할게요. 양념은 더보기란에 자세히 있습니다. 연육작용을 도와줄 배 하나, 없으시면 갈아 만든 배라도 넣으세요. 사과 하나. 사과는 양념 숙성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양파 하나. 이제 재료 갈아줄 건데요. 저희는 즙으로 짜버렸어요. 착즙기가 없으시면 보자기에 넣고 짜주세요. 건더기가 있으면 양념이 쉽게 탑니다. 양념에 넣어줄 대파 이풀이 흰 부분 썰어줍니다. 이제 양념 준비는 끝났으니 양념합니다. 진간장 칠 스푼, 설탕 이 스푼, 다진 마늘 이 스푼, 간생강 일 스푼, 매실청 삼 스푼, 방금 갈아 넣은 과일즙과 후추 일 스푼, 참기름 이 스푼, 통깨 이 스푼, 마지막으로 대파 다 넣어줍니다. 간 봐주시고 추가 간해주세요. 후에 삼십 분 숙성해줍니다. 이제 고기 핏물 제거합니다. 여러 차례 깨끗이 씻어준 뒤에 물기 한 삼십 분 정도 빼주세요. 그 뒤에 양념에 재워줄게요. 골고루 양념 발라주세요. 정성을 들인 만큼 맛나집니다. 양념만 먹어도 맛있어야 성공이에요. 이거 보시고 따라하시면 성공입니다. 열두 시간 냉장 숙성해줍니다. 식용유 살짝 뿌리고 구워줄게요. 중불에 구웠다가 점차 약불로 낮춰가며 구워주세요. 양념도 약간씩 넣어가며 구워주세요. 갈비가 워낙 어려워서 이번엔 엄마가 다 했는데요. 내년엔 열심히 배워서 제가 해볼게요. 은은한 단맛이 정말 고급지게 올라와요. 시중에 파는 맛이 아니고 정말 엄마 집밥이에요. LA갈비 맛있게 해서 드세요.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설 특집 삼 탄 삼색나물 준비했어요. 먼저 나물에 사용할 다시마 물 만들 거예요. 넉넉히 다시마 십오 그램과 물 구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고사리 나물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고사리의 딱딱한 부분을 손질해줍니다. 고사리 손질이 끝났으면 데쳐줄게요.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데쳐줍니다. 데쳐졌으면 두세 번 정도 씻어주고 찬물에 두 시간 정도 담가주세요. 양념에 쓰일 대파 잎을 흰 부분 썰어줍니다. 이제 고사리 볶아줄게요. 들기름 삼 스푼, 다진 마늘 일 스푼, 들기름에 마늘 볶다가 고사리 넣어주세요. 국간장 이 스푼, 다시마 물 백 밀리리터, 불이 살짝 줄어들면 대파 넣어줍니다. 후추 약간, 참기름 일 스푼, 통깨 일 스푼 넣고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도라지 나물 해볼게요. 저희는 껍질 안 깐 흑도라지 사서 직접 손질했는데요. 귀찮으시면 까져 있는 거 사서 쓰셔요. 도라지에 굵은 소금 뿌려서 절여줍니다. 그동안 도라지에 들어갈 대파 썰어주세요. 도라지가 절여졌으면 손으로 바락바락 주물러줍니다. 바락바락해야 도라지의 쓴맛이 많이 빠져요. 물로 깨끗이 헹궈줍니다. 도라지 손질이 끝났으면 볶아줍니다. 들기름 이 스푼, 다진 마늘 일 스푼. 마늘이 볶아지면 도라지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볶아지면 다시마물 육십 밀리리터, 소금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 물기가 없어지면 대파 넣어줍니다. 참기름 반 스푼, 통깨 일 스푼으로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예요. 굵은 소금 넣고 데칠게요. 시금치 손질하는 법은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으니 우측 상단에 카드 누르시면 보실 수 있어요. 다진 마늘 일 스푼, 대파 일 점 오 스푼, 소금 일 티스푼, 참기름 이 스푼, 통깨 일 스푼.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뭉치지 않게 묻혀주세요. 명절 삼색나물 완성입니다. 간단하고 맛있어요. 맛있게 해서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설 특집 사 탄 모둠전입니다. 먼저 애호박전입니다. 애호박을 일정 크기로 썰어줍니다. 소금으로 밑간해주세요.
밑간 후에 어느 정도 절여졌으면 수분 제거해줍니다. 봉지에 밀가루 한 국자 넣고 애호박 넣고 잘 흔들어주세요. 이러면 일이 줄죠? 기름 넉넉히 둘러주시고 계란물 입혀 구워줄게요. 저희는 흰자와 노른자 따로 해서 계란물 만들었어요. 고명으로 홍고추 사용했어요. 원래 명절 음식 중 제일 힘든 게 전인데 그 중에서 애호박전이 손이 그나마 좀 덜 가서 좋아해요. 노릇노릇 구워주시면 애호박전 끝! 다음은 대구전이에요. 보통 동태전 하시는데 저희는 이번에 대구로 준비했어요. 키친타올로 대구에 수분기 닦아줍니다. 소금, 후추로 밑간 해주시고요. 기름 두르고 계란물 입혀 구워줍니다. 위에 고명으로 고추 다져서 올려줬어요. 튀겨지는 소리와 냄새가 끝내주는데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대구전도 완성입니다. 다음은 새우 동그랑땡이에요. 먼저 깨끗이 씻은 새우를 다져줄게요. 다짐 정도에 따라 식감이 달라지니 탱글을 원하시면 조금 덜 다지는 식으로 해주세요. 다진 새우를 반죽으로 만들게요. 야채는 빠른 진행을 위해 미리 썰고 다져놨어요. 반죽이 완성되면 동그랗게 빚어줄게요. 손바닥에 굴리면서 모양 내면 쉬워요. 계란물 입혀 노릇노릇 구워줄게요. 명절마다 동그랑땡에 질리시면 새우로 만들어 보셔요. 탱글탱글 식감도 좋고 아주 맛나답니다. 다음은 꼬지 없는 꼬지예요. 먼저 재료로 맛살, 햄, 쪽파, 단무지 준비했어요. 팬에 계란물을 부어 살짝 익혀주고 불 끄고 재료 일렬로 올려주세요. 그 위에 살짝 계란물 입혀주며 익혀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꼬지 없는 꼬지 완성! 오늘은 이렇게 모둠전 해봤어요. 전 맛있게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셔요. 마지막 오 탄으로 디저트 만들어 찾아뵐게요.